지금 막 시작하신 분들 있으니까 팁 몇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자, 처음에 막히는 구간이 레벨이 이십구 레벨에 처음에 막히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메인 퀘스트가 뭐 어려워서 못 깬다는 게 아니고요. 그 경험치가 막혀. 그러니까 자사를 돌아야 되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근데 이십구 레벨 때는 뭘로 레벨을 올리셔야 되냐면은요. 어, 저거 몽환. 몽환 아시죠? 도전에서 여기 몽환의 미궁, 이걸로 레벨을 올리셔야 돼. 그래야지만 손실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십구 레벨은 몽환을 통해서 레벨 올리고, 이제 몽환에서도 이제 막힌 다음에 경험치가 남았다. 그럼 그거는 이제 자사로, 자사로 미세요. 자사로 미는데, 물약은 최대한 쓰시면 안 됩니다. 물약은 쓰지 말고, 삼십이 렙하고 삼십삼 렙에 지금 이렇게 막히는 상황이 생겨요. 엄청 길게 막히거든? 이때 물약하고, 그리고 또 뭐가 있냐면은요, 여기 킹덤 보시면은, 그 킹덤 다 들어갈 거니까, 킹덤 들어가시면은, 네, 여기 이게 있어요. 잡화점. 킹덤 잡, 잡화점이 있거든요. 잡화점 가시면은 킹덤 경험치를 살 수 있습니다. 경험치를. 그걸로 해서 삼십삼 렙, 삼십사 렙을 내가 봤, 제가 봤을 때는 그 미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야지 일단 지루한 거를 최소화시킬 수 있어. 아니면은 그냥 뭐 나는 뭐 자사하는 거 상관없다, 막 몇 시간이고 자사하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자사하셔도 되는. 네, 이렇게 경험치를 살 수 있거든요. 이렇게 사만 이천 이렇게 살 수 있잖아요. 이렇게 사서 최대한 네, 이거를 손실을 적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거 다섯 개 다 사고 해서 삼십사 렙까지, 그냥 삼십이 렙부터 이거 물약이랑 쫙 해서 삼십, 저거까지 해서 삼십사 렙까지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은 그게 일단 제가 드릴 수 있는 꿀팁이긴 합니다. 그리고 제비. 제비도 아꼈다가 나중에 하는 거. 왜냐면은 레벨이 높아질수록 제비도 그렇고 경험치가, 주는 경험치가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그거는 레벨 높을 때, 제비랑 이런 거는 높을 때 털어버리는 걸 추천드리고요. 몽환을 제가 왜 먼저 하는 걸 추천드렸냐면은 몽환은 레벨에 따라서 경험치가 바뀌지 않아요. 어차피 고정 경험치로 주기 때문에 앞에 미나 뒤에 미나 경험치는 똑같이 받습니다. 그러니까 몽환을 앞쪽에 밀어서 경험치를 앞쪽에 땡기고요. 레벨이 높아졌을 때 제비랑 아까 그 킹덤 경험치랑, 그러니까 킹덤 잡화점에서 할 수 있는 경험치랑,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 물약 써서 미는 거 추천드릴게요.
저는 앞, 앞쪽에 이거 다 털었거든? 지금 그래서, 지금 그래서 이제 답이 없는 거예요. 삼십 퍼센트를 그냥 자사로 밀어야 돼. 이거는. 그래서 이렇게 답이 없어서. 들은 그런 안타까운 상황이 안 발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 킹덤 잡화상에서 살 것 같는데요.
<laughs> 나 망했어 이제. 아, 리셋 하라 하고 싶어.